그래요. 사십 세, 사십 세 후반, 오십 세 초반으로 보이는 전실장입니다. 오늘은 인테리어 초보 시설을 처음 시작했을 때를 생각하면서 vlog를 찍겠습니다. 안 덥냐? 먹고 살기 힘들다. 몇 장이냐?
여덟, 일곱 장.
이걸 잘 찍어줘야 돼. 이만큼 되는 거야. 아, 진짜 오랜만에 하려니까 죽을 것 같아. 어, 제가 지금 뭐 한 거냐면은 여기 현장이 이제 내일부터 시작하는데 이 전 현장이 바로 이 바로 오십 미터 떨어진 데 있었어요. 그래서 거기 일할 때, 어, 자재를 타이트하게 쓰면은 일하면서 좀 힘들 것 같아서 넉넉하게 시킨 다음에 공사가 다 끝나면은 이쪽 현장으로 옮겨야지 하고 저쪽으로 시켜놓은 거예요. 그래서 일 차적으로 필요한, 어, 남은 자재를 다 올린 거고요. 또 이거 갖고는 여기를 다 끝낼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또 자재를, 어, 산출해서 부족한 부분만큼 발주를 해야 돼요. 그거를 또 올려야 돼요. 석고보드 같은 경우에는 삼십육 사이즈로 발주를 넣게 되면은 엘리베이터에 실려요. 근데 이제 사십팔 사이즈라고 하는 합판이나 엠디에프 이런 거는 여기 엘리베이터에는 안 들어가네요. 그리고 당연히, 어, 열두 자짜리 각재들은 안 실리는 건 뭐 당연한 거고. 근데 이게 왜 이렇게 손으로 다 나르냐면은 첫 번째 이유로는 어, 전기줄, 전봇대 전기줄 때문에 사다리차를 댈 수가 없어요. 그리고 이거를 사람을 시키면은 되는데 뭐 하루 인건비, 인력 인건비가 십삼만 원이에요. 십삼만 원이면은 뭐 한 시간 하면은 좀 힘들지만 한 시간 만에 다 올릴 수 있단 말이에요. 근데 그 한 시간에 십삼만 원이라는 돈이 뭐 아깝기도 하고 원래 같았으면 시켰을 거예요. 근데 너무 아까운 것도 있고, 그리고 예전에 처음에 일했을 때, 인테리어 일을 제가 처음 시작했을 때는 다 이렇게 올렸어요. 다른 업체들은 어떻게 일하는지 모르겠는데, 어, 저는 직원이 들어오게 되면 삼 개월 동안은 아무 생각도 안 하고 이렇게 자재만 나르게 합니다. 목자재부터 시작해서 타일 뭐 등등등등 다 날라요. 그 정도의 근성은 있어야지 좀 오래 할 수 있기 때문에 뭐 그렇게 악덕업주처럼 하는 것도 있는데, 이게 힘들어서 그렇지 못할 만큼 막 죽도록 힘들지는 않아요. 지금 날씨가 삼십 도밖에 안 돼요. 삼십 도밖에 안 돼가지고 그나마 할만하네요. 예전에 제 처음 인테리어 처음 시작했을 때 그때 생각이 나서 vlog를 찍게 되었습니다. 이거 찍은 김에, 어, 몇 개 보여드릴게요. 어우, 여러분들이 뭐 self 인테리어를 하든 아니면은 인테리어 업체 발주를 하든 인테리어 업체와 상관없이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매장을 계약을 할 거 아니에요. 임대를 할 거잖아요. 어, 어떤 점을, 어, 생각하셔야 되냐면은, 여기는 삼십 평이 넘는, 어, 오 층 건물 중에 사 층에 자리 잡고 있는 상가예요. 어, 그렇게 되면은 음식업종이 들어오려고 하면은 소방 완비를 받으셔야 돼요. 그래서 소방 공사를 완벽하게 다 해놓으시고 소방관한테 검사 받고 완비증명서를 발급받아야지만 사업자가 나옵니다. 이거를 모르고 무턱대고 이렇게 계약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현장 상황이 이 정도라고 하면은 그렇게 큰 부담은 안 되겠지만, 이게 예를 들어서 지하다, 지하고 스프링클러 시설이 안 되어 있고 평수가 이만하다, 그러면은 소방 관련한 비용만 엄청 지출이 돼요. 사실 저한테도, 어, 인스타 다이렉트 메시지나 뭐 이런 거 카카오톡으로 많은 분들이 물어봐요. 지하에 카페를 차리려고 카페를 얻었다, 어, 인테리어 조언 좀 해달라. 어, 저는 아직 계약된 게 아니거나 아니면 계약금 뭐 십만 원, 이십만 원이 들어갔다 하면은 그냥 포기하라고 합니다. 왜냐면은 그분들 다 비용 아끼고 절감하려고 하는 건데, 스프링클러 시설부터 시작해가지고 비상 탈출구 막 이런 것까지 다 맞추려고 하면은, 어, 진짜 돈 많이 들어요.
일 층은 상관이 없고요. 그래서 이제 그런 점 좀 알고 계시면 돼요. 일단 현장 한번 읽어 드릴게요. 여기는 사 층이고요. 제 머리 위에는 어, 콘크리트로 돼 있어요. 그리고 저쪽에 보면 아이소핑크 단열재로 들어가 있죠. 어떤 차이냐? 이 위층 콘크리트로 돼 있는 데까지는 위층에 어, 상가 건물이 있고요. 아이소핑크가 돼 있는 데는 베란다로 돼 있어요. 오 층에 올라가 보면은. 그래서 저기에 단열재가 들어간 거거든요. 여기에서 주의하실 게, 아무리 노출 콘크리트가 유행이고 뭐고 하지만은 저 아이소핑크에다가는 어, 페인트만 칠하고 마감을 할 수는 없습니다. 물론 이제 뭐 시멘트나 이런 거를 두껍게 이렇게 발라가지고 마감을 할 수 있어요. 소방 완비를 받을 수 있는데, 그렇게 하는 것보다 그냥 천장을 막아가지고 어, 요 구간만이라도 천장을 만들어 줘야 돼요. 그래야지 방염에 문제가 없습니다. 어, 그래서 제가 목공으로 여기까지 밥도 먹었으니까 한 오 분, 오 분만 쉬어야 될 것 같아. 에어컨도 나오고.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 자재 올린 게 이제 또 들어올 자재 반도 안 되는 거예요, 지금. 그 이상을 또 올려야 돼요, 오후에. 쉬는 게 좋아요. 그래서 저 여기다 또 차 대놓고 이렇게 쉬고 있었다고 또 뭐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건데, 흰색 선이에요, 흰색 선. 주차해도 되는 흰색 선. 아, 시간이 좀 붕 뛰니까 자재를 가지러 가야겠다.
고객 만족에 최선을 다하는
아, 전화를 안 받아.
고객 만족에 최선을 다하는
띠.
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.
상호, 상호 노출 해주는, 안 해주는 거야. 삐, 삐, 삐. 아, 왜 전화를 안 받아? 성질나게.
안녕하세요. 한국시장입니다.
아, 예, 안녕하세요. 저 좀 전에 전화드린 그 폴라베어라고 하는데,
네.
내 사수가 어떤 사람이었냐면은 한 달에 아파트 공사를 이십 채 이상 하는 사람이었어. 근데 직원이 나 하나야. 하루에 이십 군데를 곰빵을 하는, 이제 자재를 올리는 거야, 나는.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이 한 거거든, 그 정도면은. 물론 이제 풀공사로 막 이십 개 이렇게는 아닌데 그거를 나 혼자 다 감당해냈거든. 그때는 아침 여덟 시부터 자재를 나르기 시작해가지고 저녁 열두 시까지 <laughs> 나르고 집에 들어가가지고 씻고 공부 조금 하고 뭐 대충 한 네, 네 시간? 요 정도 자고 또 일어나가지고 자재 나르고 막 이랬었어. 자재 나르는, 자재 나르는 게 없는 날은 현장 청소하고 폐기물 나르고 뭘 항상 나르긴 날랐어. 폐기물이 됐든 자재가 됐든. 그렇게 일을 하면서도 그 뭐 내가 성향이 이쪽이 좀 어 이제 막노동 쪽이랑 맞았던 거지. 내가 하는 일은 막노동이잖아. 기능공이 아니고 난 막노동이니까 체질에 맞았어. 그러니까 그렇게 하고도 뭐 버텨낸 거지. 내가 맨날 쓰는 부위에 막 힘주고 들고 나르고 하니까 근육이 아직까지도. 와, 이거 참, 이거 카메라상으로 이거 좀 작게 보이는데 이거 진짜 어마어마한 거는데 이거. 우와. 그런데 그 나 처음에 일 배울 때 다른 회사에 다니는 친구는 나처럼 맨날 자재 나르고 막 이렇게 안 했어. 근데 걔도 지금 잘 하고 있어. <laughs> 근데 난 그렇다고 뭐 그렇다고 뭐. 네가 만약에 인테리어를 해.
네.
지금 내가 하는 것처럼 이제 처음 할 때는 나처럼 무식하게 일을 안 하고 더 편하게 일을 하는 방법도 많어. 근데 지금 하는 것처럼 네가 본 것처럼 이렇게 일을 한다고 하면은 네가 인테리어를 배우고 싶어, 어? 하고는 싶은데 지금 이 모습을 보고도 할 것 같아? 진짜 하려고 하고 싶어 하는 사람들은 이겨내, 이거를. 그러면은 오래 배워. 오래 배우고 잘 배워서 나가. 근데 뭐 꼭 죽어도 하고 싶다고 뭐 밥만 먹여주시면 뭐, 뭐든 다 하겠다고 막 하는 사람들 딱 와서 시켜보면은 한, 한 달 딱 되면은 월급 받고 그 다음날 연락 안 되고. 너무 많아, 그런 사람들. 옛날에는 우리 디자인하는 여직원도 있었어, 예전에. 디자인하는 여직원인데 설계하고, 그 직원도 처음에 왔을 때는 이제 뭐 여자니까 이렇게 자재를 나르고 이런 거는 힘들잖아. 현장 청소하고 막 그렇게 했었어. 근데 이제 설계가 정확하게 나오거든. 또 <laughs> 그러다 보면은 얘네들 맨날 설계할 때 나한테 컨펌 받을 때 내가 왜 이거 벽체 백 밀리미터라고 하고 어떨 때는 막 백사십 밀리미터라 그러고 막 이럴 때가 있거든. 근데 그거에 대해서 이해를 못하고 그냥 그리기만 했는데 자기네들이 현장 와서 뛰고 막 이렇게 구경하다 보니까 이해를 하는 거야. 그리고 도면의 오차 범위도 되게 많이 줄어들고 정확도도 잘 맞고.
물론 청소를 해서 그런 거는 아닌데 현장을 많이 보면은 디자이너들도 현장에 대해서 많이 알아야 돼. 이제 앞으로는 이렇게 무식하게 일하고 싶지가 않아요. 힘들어. 처음 했을 때야 뭐 지금도 젊지만 더 젊었을 때니까 악으로 하고 했는데 아, 지금은 못할 것 같아요. 오늘을 마지막으로 앞으로 이렇게 무식하게 일 안 하려고요. 앞으로 손으로 옮겨야 되는 현장은 계약 안 하는 걸로. <laughs> 늙어서라도 이제. 응? 오십 대라면서요, 오십 대. 어, 땀 진짜.
다음에도 또 자재 옮기는 컨텐츠 하실 건가요?
미쳤냐? 우리 집에서는 내가 밖에 나가서 이렇게 일하는지 몰라. 우리 엄마도 내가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어 얘가 진짜 이것도 할 줄 알고 저것도 할 줄 알고 뭐 아는 것도 많네 라고 생각을 했지, 사실 우리 엄마한테 내가 어 엄마 나 이것도 할 줄 알고 저것도 할 줄 알아 하면은 어 그래 네가 해봐야 뭘 하겠어, 그냥 뭐 전등 하나 달 줄 아는 정도? 뭐 그 정도로 알고 있었는데 이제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좋은 뭐 모습은 많이 보여준 것 같아. 근데 이렇게 힘들게 일한 모습은 한 번도 보여준 적이 없거든. 우리 와이프도 우리 애들도 내가 나가서 이렇게 힘들게 일하는 건 한 번도 본 적이 없어. 뭐 안 했었으니까. 이제 처음에만 좀 이렇게 열심히 했었지 한동안은 안 했었으니까. 그래서 되게 편하게 일하고 막 이러는 줄 아는데, 여보 보고 있어? 눈물 흘리고 있죠? 이렇게 힘들게 일합니다. 그러면은 또 분명히 야씨 그거 갖고 뭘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야. 진짜 나도 공감하는데 이거는 힘든 게 아니에요. 이거보다 더 힘든 현장이 있고, 진짜 막, 응? 만약에 타일이라고 생각해봐. 이 타, 그 많은 타일을 다 올려야 된다고 생각해봐. 끔찍하잖아, 생각만 해도.
솔직히 이게 컨텐츠로 삼으려고 내가 vlog를 찍으려고 해서 이렇게 하는 거지. 이거 솔직히 한 우리 목수 형님들한테 아 좀 한 시간만 더 일찍 와가지고 다 바짝 날르자고 하면은 해줘. 그리고 일을 했으면은 정당한 대가를 지불을 하는 게 해야 된다라는 게 내 마인드라서 정당하게 대가 지불을 하기 싫어. <laughs> 내가 올리면 돼 그냥. 이제 몸으로 하는 일은 끝났어. 이제 머리로 하는 일을 해야 돼요. 그래서 어 이제 트럭은 이제 내려놓고 어 사무실에 이제 좀 또 출근을 하는데 오늘 야, 야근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제 내일부터 목공이니까 일단 당장에 도면이 완성이 되지 않았거든요. 뭐 귀찮은 것도 있었고, 그래서 그래서 어 도면 작업도 해야 되고, 그리고 이제 이거 끝나고 다 다음 현장에 그거에 대한 완벽한 견적서를 다시 정리를 하고 또 계약도 해야 되고, 그래서 오늘 야근입니다.
약 오백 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매일 그래요. 매일. 모든 인테리어 업체 뭐 실장님들 사장님들 다 그럴 거예요. 저처럼. 낮에는 현장 가서 일하고 저녁에는 사무실 가서 컴퓨터랑 또 한바탕 하고 그럴 것 같아요. 많은 분들 힘내십시오. 언젠가는 우리에게, 우리한테도 해뜰 날은 올 겁니다. 화이팅!